미래인이다. 이번에는 시대별 댄스의 변천사에 대해 알려주겠다. 천구백팔십 년대, 천구백팔십 년대 댄스를 논할 때 닥장, 아니 롤라장을 빼놓을 수 없다.
와, 야, 오늘 롤라장 분위기 좋다.
나 문덕고 캡장 박종필.
그니까 분위기 완전 캡장이다, 야.
이때는 유로댄스, 일명 박치댄스 음악이 열풍이었다. 기억니은 댄스 또한 인기가 많았는데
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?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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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정란여고 이 학년이지?
나 문덕고 캡장 박, 박종 나 문덕고 캡
꺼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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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
반면 문덕고 캡장 박준필은 인기가 없었다.
얘 정수리 냄새 심해.
천구백구십 년대 전세계는 마카레나에 빠져 있었다.
아들 낳고 딸 낳고 아예 마칼레나 에 마칼레나.
이런 패러디도 있었다.
아이
전세계가 마카레나에 빠져 있을 때 현진혁, 강원래, 구준엽, 양현석, 이준호, 듀크스 등 진짜 춤꾼들은 이태원 문나이트에 모였다.
너가 용산구 산토끼냐?
너는 이태원 바비 브라운?
이곳에서 시작된 춤이 바로 그 유명한 토끼춤이다. 진짜 춤꾼들도 힘들긴 마찬가지였다. 이천 년대 가장 핫했던 춤은 바로 복고 댄스이다. 이때 춤들은 대부분 범위가 넓었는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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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털기 댄스,
아, 뭐야?
아, 뭐야. 와이엠씨에이 와이엠씨에이 써.
김수로의 꼭지점 댄스.
아, 뭐야?
하지만 모든 춤이 그랬던 건 아니다.
동치면 저 동치면 저 라이미 동치
일명 동충하초 맷돌춤이다.
치
아, 뭐야?
이천십 년대에는 전 세계를 강타한 싸이의 말춤이 있었다.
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
유튜브 조회수 이억 뷰를 돌파할 만큼 파급력이 상당했고
아, 경복궁.
어, I'm
오케이, 오케이. 혹시 Do you know Psy?
Psy, I know Psy.
Really?
Yeah.
싸이는 두유노우 클럽에 가입되었다.
강남스타일.
강남스타일.
말춤과 함께 클럽을 강타한 댄스가 있었으니 바로 셔플댄스.
I bring that shuffling.
아! 아, 잠깐, 아!
죄송합니다.
아, 춤을 못 추면 오지를 말든가. 아.
어설프게 따라하다 보면 다른 사람을 밟을 수 있으니 조심하자. 이천십 년대 후반 클럽을 중심으로 인싸춤이 유행했다. 인싸춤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, 망치춤.
와, 인싸다.
두 번째, 백팩키즈.
와, 인싸다.
세 번째, 베이비샤크.
와, 인싸다.
와, 인싸다. 이천이십 년 예상할 수 없는 유튜브 알고리즘은 우리를 일일 일깡의 시대로 안내했다.
이외에도 지코의 아무노래 챌린지가 에스엔에스에서 성행했다.
아무렇게나 달라 보이게.
지코, 송민호, 박재범 등 힙합 문화가 유행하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의 요즘 춤이 유행하게 되었다.
아유, 비비 꼬면서 뭔 지랄 육갑을 다 떨고 앉았네. 야, 그게 춤이여?
이게 요즘 춤이야, 엄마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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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어, 네 방 가서 춰. 아유.
엄마가 뭘 알아.
이천이백팔십 년 현재 동작은 줄고 느낌은 강해졌다. 복붙 기능을 활용하면 나 혼자서도 플래시몹이 가능하다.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래퍼들은 현재 자연 그 자체가 되어버렸다.
엘리나 signs up. 덕화수원 오 꽃사과 열려 no 오케이.
과거의 인류여, 놀라지 말고 들어라. 우리는 이천이백팔십 년 미래에 샀다.